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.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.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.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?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IRA의 축소 이슈에 대해 살펴봤어요. IRA에서 클린에너지 분야는 Safe Harbor 조항으로 축소되기 어렵다고 전망했는데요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, Safe Harbor 조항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? 1번, 투자금의 5% 이상만 집행하면 세액공제. 2번, 해외 수출 기업의 관세 감면. 3번, 전기차 구매자 할인 혜택. 4번, 투자 실패 시 투자금 일부를 보상해주는 보험. 정답은 1번, 투자금의 5% 이상만 집행하면 세액공제입니다. Safe Harbor 조항은 클린에너지 세액공제에 적용되는 제도로 투자금의 5%만 집행해도 정부가 세액공제를 전액 보장해주는 방식이에요. 자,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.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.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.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